할렐루야. 여호와 임재가 언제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한 줄 묵상은 민수기 19장 13절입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 19장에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반역하였던 사람들의 죽음으로 인해 부정해진 이스라엘을 정결하게 하는 규례가 소개됩니다. 이스라엘은 20세 이상의 장정의 수만 60만 명에다 어린아이들과 여자와 늙은 자들까지 합하면 최소 200만 명 이상의 공동체를 이루었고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의 믿음 없는 보고로 말미암아 정탐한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여 40년 동안 광야를 돌고 돌아 결국 믿음 없는 1세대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채 죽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원망하고 반역하여 죽은 사람들뿐 아니라 거친 광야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장례를 치러야 했겠습니까? 아마도 하루 건너 하루 거의 매일 장례를 치러야 했을 겁니다. 이러한 여건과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시체를 가까이 해야 하고 부득이하게 시체를 만진 백성들을 정결의식을 통해 다시 예배의 자리, 성결의 삶으로 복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16절에서 18절입니다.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아멘. 우리가 생명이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정결함을 갖고 나아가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내 안에 굳은 시체와 같은 마음, 죽은 시체와 같은 욕심들, 하나님의 말씀임에도 반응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려는 죽어있는 삶과 신앙의 태도를 즉시로 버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의식 중에서라도 부정함에 대하여 조심하고 주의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자신들이 혹시 잘못했거나 무의식 중에라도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빠르게 돌이킴으로 죄책감과 죄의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떳떳하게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정결의식을 통하여 백성들이 온전한 치유를 경험하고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죄의 족쇄에 묶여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외면한 채 마음이 딱딱하게 굳은 시체와 같은 우리 심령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의 정결의 목적은 이스라엘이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경험하는 예배자로의 복귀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을 떠나 있거나 예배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있다면 속히 우리를 정결케 하는 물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씻으시고 다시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물이 되시는 예수님, 세속되고 부정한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 오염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부정하고 오염된 세상을 치유하고 변화시키어 가는 거룩한 능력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